삐하! 영상을 시청하기 전에 이벤트 먼저 안내해드릴게요. 플레이오 사행시를 댓글에 남겨주세요. 삐딱이가 재미있는 댓글을 선정하여 총 5명에게 제페토 젬을 60젬씩 선물해준다고 합니다.
삐아가 요즘 날씨가 갑자기 너무 따뜻해졌잖아.
어, 맞아, 맞아. 이제 곧 여름인가 봐. 아주 땀이 줄줄 흐른다고.
그래서 우리가 제페토에도 예쁜 여름 옷으로 갈아입혀줘야 된단 말이지.
그렇지, 그렇지.
근데 우리 귀요미 친구들이랑 삐약이는 어때? 돈이 없잖아.
무슨 소리야. 저 돈 많거든요.
아무튼 제페토를 하면서 무료젬을 가장 쉽고 확실하게 얻는 방법이 있다고 하길래 내가 소개해주려고 해.
오, 진짜 그런 방법이 있어?
그래, 내가 다 알아왔어.
오!
바로 플레이오라는 앱이야. 플레이오는 모바일 게임을 플레이한 만큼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게임 리워드 앱으로 이 앱을 이용해 게임을 플레이하기만 하면 젬을 얻게 되는데 이 젬을 코인으로 교환해 문화상품권, 기프티카드, 네이버페이, 편의점 상품 등으로 교환할 수 있어.
그러면은 제페토 앱을 키는 게 아니고 플레이오 앱에 들어가가지고 제페토 게임을 하면 되는 거네?
맞아. 플레이오 앱을 통해서 플레이한다면 젬을 얻을 수가 있어.
우와, 너무 신기한데? 플레이오 앱을 설치 후 실행하고 로그인을 하면 다양한 혜택을 받기 위한 권한 설정 팝업이 하나 뜨는데 사용 정보 접근 허용이랑 다른 앱 위에 표시 권한 허용을 꼭 체크해야지 게임 플레이 시간이 측정되어 젬을 지급해주거든. 그러니까 이건 꼭 설정해줘야 해.
거기다가 퀘스트까지 있는데 메인 퀘스트, 한정 퀘스트, 도전 퀘스트 등 플레이오 안에서 더 많은 젬을 추가로 얻을 수 있는 방법까지 있어. 삐딱이가 준비해온 시크릿 코드도 있어. 오른쪽 하단에 프로필에 들어가서 꼭대기에 톱니바퀴를 클릭! My menu에 보면 시크릿 코드가 있는데 여기에 삐약이 유튜브라고 입력만 하면 끝이야. 그럼 만젬을 추가로 지급해준다고.
우와, 플레이오를 잠깐만 했는데도 젬이 이렇게 많이 쌓였잖아.
모아둔 젬은 코인으로 교환 가능하니까 한번 써보자.
이야, 이거 육개장 하나 사 먹을 수 있네.
내가 인심 썼다. 이거 삐약이 너 먹어라.
당연히 이건 내 거지.
우리가 지금까지 플레이오로 제페토 월드에 들어가서 게임도 해보고 챌린지도 해봤잖아.
어.
삐약이는 어땠어?
내가 제페토를 진짜 하루에 몇 시간씩 들어와서 영상도 찍고 게임도 하고 맨날 맨날 그렇게 하고 있잖아. 난 사실 솔직히 앱 자체가 좀 버벅거리고 무거울 줄 알았거든? 근데 그런 불편했던 점은 전혀 없었던 것 같고, 그리고 중간중간에 내가 이렇게 제페토를 하고 있는데 재미 정립되는 게 위에 이렇게 땅땅땅땅 뜨면서 보이니까 난 그게 너무 재밌고 신기했어.
오. 나는 우선 새로운 게임을 시작해야 한다거나 복잡한 방법이 아닌 기존에 하고 있는 모바일 게임을 플레이하면서 혜택을 받을 수 있다는 그 점이 너무나 좋았던 것 같아.
혜택을 받을 수 있는 어플리케이션을 보면 새로운 게임을 다운로드 받아야 된다거나 아니면 되게 시간이 오래 걸리고 어려운 것들이 많잖아. 근데 그게 아니라 우리가 평소에 하고 있던 게임을 플레이하기만 하면 혜택을 받을 수 있다. 난 그게 너무 좋았던 거야.
근데 나도 보니까 내가 제페토도 많이 하고 로블록스도 많이 하고 무한의 계단도 많이 하고 이런 걸 많이 하잖아. 그런 게임들이 다 들어있더라?
맞아. 우리가 어차피 게임을 할 거면 혜택을 받으면서 게임을 하면 너무나 좋잖아. 여기서 특별 이벤트 삐딱이가 쏜다. 댓글에 플레이오 4행시를 제일 재밌게 작성해준 5명에게 제페토 젬을 60젬씩 선물해주겠어.
오, 60젬씩이나?
내가 시범을 먼저 보여줄 테니까 잘 봐봐.
플!
플레이오에서 게임하면 레전드 혜택들이 가득가득.
레! 이!
이렇게 훌륭한 어플을 아직도 안 해보셨다고요?
오!
오늘부터 바로 시작하세요.
아, 너무 구려!
야, 나는 6만 젬 받아야겠다.